각종 티비 언론 출연, 생강의 장인, 오직 생강 재배에 평생을 바친 특별한 인생, 서산 김정규. 흑생강 절편 세트가 왔다. 백 퍼센트 국내산 서산 햇생강에 서산 흑마늘을 더해 탄생. 한 조각 한 조각 작품의 탄생. 도톰하고 말랑말랑 쫀득쫀득 젤리나 과자 대신 생강 절편. 손발 차가운 분들 생강으로 따뜻.
설탕 없이도 달달한 흑생강 절편 너무 맛있어요.
여기에 흑생강 농축액까지 더 드립니다. 물에 타기만 하면 깊고 진한 흑생강차. 으슬으슬했던 몸을 따뜻하게.
서산 흑생강 따뜻하게 한잔하면 추위가 싹 달아나요.
서산 지리적 표시제. 서해바다 소금기 먹은 서산의 언덕에서 해풍 맞고 자란 서산의 대표적 특산물 생강.
생강 중에 생강, 서산 생강은 하늘이 준 보약입니다.
비교해보세요. 엄청난 양의 서산 생강이 단 한 통에 다. 흑생강 절편, 흑생강차로 건강 up! 남녀노소 누구나 달달하게 맛있게. 생강의 장인이 만들었다. 서산 김정규. 설탕, 향료, 색소 모두 무첨가. 백 퍼센트 국내산 서산 햇생강과 흑마늘의 조화. 설탕 no, 조리기 일절 no. 동의보감 속 구증구포의 원리를 응용. 생강에 흑마늘을 함께 발효. 무려 이십 일의 기다림 끝에 만나는 흑생강.
말랑말랑 먹기 너무 좋고 설탕이 안 들어가서 정말 안심이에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서산 생강이 단 한 병에 다. 쓴약 드시고 난 후 입이 궁금할 때, 등산 갈 때, 공원 나갈 때, 일할 때, 운전할 때, 언제 어디서나 내 몸을 따뜻하게 건강하게 흑생강 절편.
설탕 없이도 달달해서 맛있어요. 몸도 따뜻해지는 듯해서 마음에 쏙 들어요.
흑생강 농축액도 드립니다. 추위에 힘들 땐 흑생강 농축액 넣어 한 잔. 진한 흑생강의 힘으로 건강 up!
생강에 흑마늘을 더해 발효한 흑생강입니다. 절편 하나씩 간식으로 꾸준히 드시면서 한기가 들 때는 흑생강 농축액을 물에 타서 드시면 찬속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모든 원료 백 퍼센트 국내산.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인증, 위생적 해섭설비 생산. 서산 김정규 이름 걸고 만든 흑생강 절편 세트. 흑생강 절편 대용량 무려 세 통. 휴대편한 소용량 두 통을 더. 여기에 흑생강 농축액 대용량 한 병을 더. 기적 파격가 사만 구천구백 원에 두 세트 구매 시엔 오천 원 할인 찬스까지. 흑생강 절편 소용량 한 통 체험 실시. 자신 있으니까 직접 드셔보시고 판단하세요. 서산 김정규의 진심이 담긴 흑생강, 지금 빨리 드셔보세요. 각종 티비 언론 출연, 생강의 장인, 오직 생강 재배에 평생을 바친 특별한 인생, 서산 김정규 무설탕 흑생강 절편 세트가 왔다.
서산생강 유명하잖아요. 흑마늘까지 넣어 발효한 흑생강이라 건강에 더 좋아요.
도톰하고 말랑말랑 쫀득쫀득 젤리 과자 대신 생강 절편, 설탕 무첨가로 은은한 맛. 손발 찬 분들도 생강 절편 하나씩 등산 공원 나갈 때 언제 어디서나 즐기세요.
생강을 절편으로 먹으니까 먹기 간편하고 정말 맛있어요.
여기에 흑생강 농축액까지 더 드립니다. 물에 타기만 하면 깊고 진한 흑생강차. 으슬으슬했던 몸을 따뜻하게. 비교해보세요. 엄청난 양의 서산 생강이 단 한 통에 다.
음, 흑생강 농축이라 정말 맛이 진해요.
서산 김정규 이름 걸고 만든 흑생강 절편 세트. 흑생강 절편 대용량 무려 세 통. 휴대편한 소용량 두 통을 더. 여기에 흑생강 농축액 대용량 한 병을 더. 기적 파격가 사만 구천구백 원에 두 세트 구매 시엔 오천 원 할인 찬스까지. 흑생강 절편 소용량 한 통 체험 실시. 자신 있으니까 직접 드셔보시고 판단하세요. 서산 김정규의 진심이 담긴 흑생강, 지금 빨리 드셔보세요.